근데 이유가 없죠. 이유 없이 막, 근데 이유가 없죠. 이유 없이 일어난 일들이 모여서 이렇게 우리 삶을 이루는 건데, 그 중에 우리가 몇 개만 취사 선택해서 그걸 이유라고 이렇게 생각의 라인을 만드는 거잖아요. 그냥 몇 개의 점들로 모여서 그걸 이유라고 하는 건데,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만약 제가 이 컵을 밀어서 이렇게 떨어뜨렸다고 해요. 근데 이 순간 이 위치에 왜 하필 내 팔이 여기 있었는지, 그때 왜 내 몸을 또 하필 또 딱 움직였는지, 이렇게 사실 대강 숫자만 이렇게 잡아봐도 이렇게 무수히 많은 우연들이 뒤에서 막 작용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우리는 이 깨진 컵이 아깝다고, 그 행동의 주체가 나라고, 너 왜 이렇게 덤벙거리냐고 그냥 욕하고 말아버리잖아요. 내가 이유가 되겠지만 사실 내가 이유가 아닌 거죠. 그래서 현실 속에서는 이걸 이렇게 반응하며 갈 수밖에 없지만, 실체 속에서는 우리가 포착할 수 없는 이렇게 무수히 많은 것들이 뒤에서 막 이렇게 상호작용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판단하고 하는 행동들이 때로는 이렇게 완전하지가 않고 가끔 이렇게 크게 삑사를 내는 경우가 있는 게 아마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, 아, 제가 말이 너무 많나요? 제가 혼자.